저는 올해로 퇴직한 지 3년이 된 사람입니다. 아니, 부장으로 회사를 떠난 지 3년이 된 사람입니다. 나이는 50대 초반으로 몇 달만 있으면 딱 55세가 됩니다. 제가 근무했던 곳은 규모가 꽤 큰 인력 회사였습니다. 대기업에서 요청이 들어오면 저희 회사 소속의 직원을 파견하는 일이 주요 사업 영역이었지요. 비교적 간단한 청소, 보안 업무는 물론 숙련된 기술이 필요한 최첨단 제조 공장의 생산직까지 저희가 취급하는 분야는 꽤 넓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기업들이 모두 저희 파트너사였지요. 그곳에서 제가 맡은 업무는 대외 영업이었습니다. 저희 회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국내 기업으로부터 무조건 인력 수주를 많이 받아야 하는데 그 일을 제가 했던 거죠. 그런데 그 일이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인력 늘리고 줄이는 거는 그 기업들 마음이라 저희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막말로 그 기업의 대표가 새로 와서 긴축 경영을 한다고 했을 때 제일 먼저 불똥이 튀는 것은 저희 회사였어요. 10중 8구 돈 아낀다고 하면 인력 감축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저희도 덩달아 손실을 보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합니다. 파트너사에 무슨 일이 있지는 않은지, 있다 하더라도 그 여파가 저희 쪽으로 오지는 않는지 살피기도 해야 하고 일을 맡기도 해야 했지요. 말 그대로 완벽한 을이었습니다. 아니, 정입니다. 갑을 병정할 때 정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려니 언제부턴가 현타가 오더라고요. 대기업 파트너사의 담당 직원은 기껏해야 주임이나 대리인데 제가 그 친구들보다 직급도 높고 나이도 많다 보니 여러모로 불편했습니다. 제가 처음 일을 시작했던 과장 시절에는 괜찮았는데 그쪽 담당자는 계속 젊은 친구들로 바뀌는데 반해 저만 같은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나이 차이가 계속 벌어지더라고요. 서로 분위기가 안 맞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도 팀원들이 있어서 팀원들에게 지시하면 되지만 그 일이 꼭 그렇지가 않거든요. 제가 기업의 담당자를 만나야 할 일이 자주 생깁니다. 조카 같은 친구들한테 굽신거리는 것도 그렇고 이 나이에 뭐하나 싶어 점점 스트레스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이 들어서까지 같은 일을 할 수는 없겠다 싶어 자발적으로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저도 나름 성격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고 어디 가도 적응하는 것은 잘하는 편이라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나와 다른 일을 알아보겠다고 마음을 먹었지요. 처음엔 좋았습니다. 제주도에서 보름 살기도 하고 베트남 다낭시에도 다녀오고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쉬다가 본격적으로 일을 알아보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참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저는 분명 이직을 하기 위해서 제 발로 퇴사를 한 건데 사람들은 저를 영원히 퇴직한 사람으로 보더군요. 어디 가서 회사를 그만두었다고 하면 너무 이른 나이 아니냐, 뭐 할 거냐 물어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대놓고 요즘 일자리 없다더라, 눈을 낮춰라, 무조건 시급은 10,000원이다. 이런 말들도 했습니다.
왜들 이러나 싶어 처음에는 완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다른 뜻이 있어서 스스로 그만둔 거라고 그때마다 답변을 했지요. 하지만 애초에 예상했던 바와는 달리 점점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더라고요. 일단 취업을 먼저 생각했는데 저 같은 경력을 가진 사람을 뽑는 데가 없었습니다. 이쪽이 특수한 업종이기도 하고 있다 하더라도 기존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일이다 보니 저같이 나이 든 사람은 아예 쳐다도 안 봤습니다. 생판 모르는 회사 담당자들과 처음부터 관계를 맺어야 하는데 상대 회사에서 불편해할 게 뻔했으니까요. 한마디로 늙은 사람은 쓸모가 없었던 거였습니다. 바보같이 왜 미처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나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회사를 하나 차렸습니다. 인력을 공급하는 회사를 말입니다. 예전에 회사에서 근무를 할 때 본 바로는 대기업 협력사들이 인력 운영을 할 때 힘들어하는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사람이 아주 잠깐 갑작스럽게 필요한 시기에 채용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 택배회사 같은 경우 명절이나 연휴처럼 배송 물량이 일시적으로 늘어나면 물류센터 내에 상품을 정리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대기업에서 직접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물론 기존 인력회사에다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혹시 펑크가 날 수도 있으니 몇 개 회사를 스페어로 가지고 있는 게 대기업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했을 겁니다. 바로 그 스페어 인력회사를 운영하면 되겠더라고요. 제 형편도 처음부터 큰 규모로 회사를 키우기는 어려우니 당장은 단기 알바를 투입하는 형식으로다가 대기업과 인연을 맺고 서서히 발을 넓혀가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기존에 친했던 담당자가 있어서 거래를 트는 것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찾아가 부탁을 하니까 마침 자기네들도 업체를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메인 업체는 당연히 불가능하고 추가적으로 소수의 인력을 제공하는 업체가 필요했다고 하더군요. 잘됐다 싶어 당장 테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얘기가 된 회사는 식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회사의 가공센터였어요. 라면이나 빵같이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 같은 경우는 따로 손 볼 게 없는데 채소 같은 1차 식품의 경우는 손질을 한 번 더 해줘야 하거든요. 예를 들면 대파를 다듬고 절단해서 포장한다던가 양파를 깐다든가 하는 일이었지요. 당연히 사람 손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게 주문량이나 산지 사정에 따라 작업량이 들쭉날쭉 하다 보니 고정 인력으로 운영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신규 거래 개설을 했습니다. 조건은 단순했어요. 문자로 언제 날짜에 몇 명이라고 기업 담당자가 저에게 연락을 주면 제가 그 날짜에 맞춰 인력을 수소문해서 오라는 시간에 센터로 보내면 되는 거였어요. 일하는 사람들은 하루 일당 10만 원 정도를 받고 저는 그중 10,000원 정도를 소개비로 받는 구조였습니다.
사람 모으는 것은 주로 당근마켓을 활용했습니다. 많은 인력을 모집하는 게 아니다 보니 일단은 그렇게 시작하고 나중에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같은 데에 올릴 생각이었지요. 그 일 한 지도 반년이 지났는데 요즘 고민이 많습니다. 일단은 돈이 안 됩니다. 한 달에 소개하는 인력이 기껏해야 10명에서 20명 사이예요. 돈으로 치면 20만원 안짝을 버는 거지요. 그런데 그 돈을 벌기 위해 신경을 쓰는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사람을 뽑는 과정부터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채용을 하기 위해서는 전화로 면접을 보게 되는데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소개비는 왜 그렇게 많이 받느냐? 자기네 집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집이 먼 사람들은 버스비를 더 챙겨줘야 하는 게 아니냐 등등부터 시작해서 어떤 사람들은 전화를 아예 안 끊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면접 끝났으니 이만 됐다고 하는데도 계속 이런 질문 저런 질문 해가면서 어떻게든지 지일지일 대화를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하러 오겠다고 했다가 아예 잠적해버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 정말 난감해집니다. 꼼짝없이 제가 일을 땜빵하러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의 와이프도 그래서 여러 번 일하러 나갔습니다. 전날 밤에 문자로 자기가 급한 일이 생겨서 못 나가겠다고 연락을 해오면 어쩔 수 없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와이프를 긴급 투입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몇 번은 파트너사에서 요구한 인력을 맞추지 못해 담당자로부터 쓴 소리를 들었는데 그런 일이 몇 번 있은 후로는 인력 요청 연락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아마 제가 믿음을 주지 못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겨우 거래 관계만 유지할 뿐 실제로는 폐업 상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업한다고 제가 투자한 게 얼만데 저 그거 하려고 직업상담사 자격증도 땄습니다. 그 사업을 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었거든요. 솔직히 사업도 아니지요. 가내수공업 정도의 규모였으니 말입니다. 잘 외워지지도 않는 머리로 1년 가까운 시간을 투자했는데 허탈할 따름입니다. 물론 더 일을 키우지 못한 것은 저에게 원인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인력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했으니까요. 분명한 것은 그 일이 저 한 사람이 하기는 어려운 것만은 확실합니다. 예전 회사에 있을 때는 워낙 돌리는 인원이 많다 보니 이곳에서 사람이 필요하면 저곳에서 데려오기도 하면서 융통성 있게 조정이 가능했거든요. 기존에 확보된 인력도 많았고요. 그런데 그런 기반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맨땅에서 삽질부터 하려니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일자리 구하는 것도 마음처럼 잘 되지 않더니 조그맣게 사업을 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네요. 저는 아직도 의문입니다. 저는 퇴사를 한 걸까요? 아니면 퇴직을 한 걸까요? 시간이 갈수록 제가 퇴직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몇 년 전 회사를 때려치고 나왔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